갤럭시 S 이십사 울트라 강화유리를 찾고 계신가요? 메오르 나노 방탄 글래스 nine H 강화유리 액정보호필름 two P 세트는 당신의 스마트폰을 완벽하게 보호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nine H 고강도로 날카로운 물체에도 스크래치가 잘 생기지 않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나노 코팅 덕분에 지문이나 오염이 잘 묻지 않아 화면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터치감도 자연스러워 두께감이 있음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부착이 간편하고 여분의 필름이 포함되어 있어 실수로 망쳐도 걱정이 없습니다. 갤럭시 S 이십이 전용 설계로 사이즈와 모서리 곡률이 딱 맞아 들뜸없이 깔끔하게 부착됩니다. 스마트폰을 자주 떨어뜨리거나 화면 기스에 예민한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며 가성비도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